전세계 brawler분들 안녕하십니까. 브롤스타즈를 사랑하는 남자 허숙입니다. 아, 드디어 또 나왔네요. 요 신규 brawler 켄지 또 나왔는데요. 보시면 이렇게 칼을 휘두르는, 아, 초밥 요리사라고 하네요. 요리사인데 되게 그 뭐죠? 사무라이처럼 칼을 휘두르는데 또 그 안에서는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일식집 옷을 좀 입고 있어가지고 또 진짜 요리사에 같긴 요리사 좀 같고요. 여기 뒤에 보시면은 뭐야, 참치야 뭐야, 약간 초밥이니까 참치를 할 것 같은데 <laughs> 아주 또 멋있긴 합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요 또 켄지로 성능 테스트 해보려고 하거든요. 성능 테스트 하면서 이 켄지 또 얼마나 좋은 brawler인지 한번 테스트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해보겠습니다. 가자! 자, 가보죠. 첫판 솔로 showdown입니다. 솔로 showdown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친구가 일단 좀 암살자 포지션이다 보니까 조금 그 암살을 좀 하면서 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친구 있는데? 싹싹. 친구가 이거 체력이 너무 없다. 레벨 일인가 보다. 그럼 저한테는 나, 다행이죠? 싹 싹, 그렇지. 잡아주고 살짝 각 재줬어요. 약간 이게 궁극기가 칼날을 이제 X자로 공격을 좀 해주다 보니까 좀 맞추기가 좀 힘든 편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약간 궁극기 좀 아껴줬고요. 일단 큐브 여섯 개까지 잘 챙겨줬고 여덟 명이 있고요. 여기서 뭐야 너는! 아이, 참치! 참치! <laughs> 완전 그냥 참치로 다져버렸습니다. 요리사예요. 진짜 요리사야. 아주 좋았고 싹싹 싹싹 싹, 그렇지. 아, 큐브하고, 아니 이게 ammo가 빨리 차는 게 진짜 너무 좋다. 여기 뭐야 얘. 친구 안녕. 반가워. 싹싹싹, 그러지. <laughs> 아주 큐브 잘 챙겨 먹었고요. 바로 가젯 한번 써볼까요? 아, 체력 차는 가젯은 생각보다 좀 많이 안 차는데? 좋아요. 지금 큐브 열세 개로 나쁘지 않고 일단 공격력이 굉장히 좀 뛰어난 편입니다. 여기서 바로 바로 쓰러지면서 참치! 참치! <laughs> 아, 이거 오토 에임이 잘 나가네. 어? 뭐 성능 나쁘지 않은데? 첫 느낌 아주 좋아요. 자, 가보죠. 다음 듀오 showdown입니다. 듀오 showdown에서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일단 솔쇼에서는 뭐 적들 잡는데 좀 나쁘지가 않고, 이게 지금 제가 좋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ammo가 빨리 차니까 모티스처럼 전진할 수 있는데 좀 ammo가 더 빨리 차다 보니까 이제 공격력도 아주 우수하고 다음에 싸움에서 다음 싸움으로 이어질 때 복귀 속도라고 해야 되나요? 약간 그런 것도 좀 나쁘지가 않습니다. 일단 저 친구 잡아볼까? ammo 좀 쓸 때, ammo 좀 쓸 때, ammo 좀 쓸 때. 어, 큐브 다섯 개나 먹었어? 아니 뭐야. 아니 궁극기가 찼네요 저거. 아니 뭐 큐브가 왜 이렇게 많아 쟤? 이해가 안 되는데? 어쩔 수 없죠? 살짝 기다려주고 지금 가야죠? 계좌 싹 싹 싹 싹 가자! 참치! 싹! 참 참 참 참치! 아이 큐브 챙겨. <laughs> 아니 이거 공격력은 진짜 우수합니다. 아니 이게 그리고 이 이스파가 있어가지고 쉴드가 있어가지고 버티는데도 아주 능하고요. 오 초마다 쉴드가 찹니다. 적들이 좀 나타나겠죠? 아우 피해주고. 친구야 조심해라. 나와 이 자식아! 나와! 아이, 너는 죽었다. 너는 내 친구한테 죽을지어다. 그렇지. <laughs> 아, 이거 성능이 나쁘지 않은데 진짜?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. 아, 근데 이거 상대도 큐브가 좀 많아가지고. 아, 아유 아프네. 지금 한 명, 한 명밖에 안 보여요. 어? 상대도 똑같은 조합이네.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이야? 어? 피해주고 가주면서 가주면서 자, 참채! 그렇지. 큐브 먹고 쉴드 켜주고 쉴드, 아, 궁 켜주고 먹고. 어, 일단 다행입니다. 일단 체력은 좀 찼어요. 지금 너는 죽을지어다. <laughs> 왜 이렇게 이 친구가 아주 조심성이 없니? 자, 듀오 showdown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켄지가 진짜 좀 조, 저는 좋은 brawler라고 좀 생각이 좀 드는 게, 지금 이게 ammo가 빨리 차는 게, 이게 암살자 brawler들은 ammo가 빨리 차면 확실히 유리하긴 하거든요. 왜냐면 이제 적한테 붙어가지고 이제 데미지를 좀 심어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. 지금 지금 그렇지. 어, 데미지가 이거 왜 이렇게 세? 체력 회복해주면서 싹 쓸어주면서 아! 아, 이게 안 되나? 일단 피 채워주고 전진! 짜! 짜! 그러지! 오! 아니, 우리 편 못 지켜준 건 내가 너무 아쉽다. 내가 좀 미안하고. 여기 좀 누가 있, 있나? 일단 쉴드 믿고 들어갈게요. 이게 쉴드가 있는 게 진짜 너무 좋아. 이게 왜냐면은 데미지를 진짜 확실하게 감소시켜주다 보니까 이렇게 진입하고 들어가서 공격하는데 좀 부담이 없습니다. 버텨줄 수 있고. 아, 벌써 showdown이야? 어디 있니? 가자! 참치! 아이. 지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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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! 참치! 싹 그렇지! <laughs> 와, 이거 진짜 좋다. 아니, 이게 없어지면서 참치 슬라이스를 싹싹 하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좀 붕 떠요. 저는 이제 상대를 또 공격하면서 이제 눈치 못 채게 딱 나와가지고 상대 한번 또 쓸어버리니까 아주 아주 또 상대 입장에서는 까다롭겠네요. 아주 전설 brawler 다운데? 아주 괜찮아. 자, 다음 핫존입니다. 핫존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 켄지가 이 핫존에서도 굉장히 아주 좋을 것 같거든요. 일단 이렇게 해주면서 쉴드가 있기 때문에 그냥 거침없이 백사십육 다는 것 봐. 와. 자, 피해주고 체력 회복해주고요. 지금 들어가면서 싹싹 해주고. 아니, 이게 때리면서 때리면 체력 회복해줘야 되는 그런 효과가 좀 있다 보니까 너무 좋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이게 약간 모티스라고 해야 되지? 모티스의 그런 그런 효과를 그 패시브로 들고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아. 여기? 어? 긁어주고 자자! 참치 슬라이스! <laughs> 데미지 다는 것 봐. 와. 아유, 이건 내가 너무 무리했다. 이건 내가 너무 무리했어요. 이게 약간 체력 회복이 있어가지고 체력 회복 믿고 좀 미, 들어가 보려고 그랬는데 살짝 긁는 게 조금 아쉬운 판단이었고요. 살짝 피해주면서 아, 그렇지. 피해 회복 바로 바, 피해, 피해 회복 바로 해주고요. 좋아요. 일단 이게 궁극기를 진짜 잘 써줘야 되네. 궁극기 잘 써줘야 되고 이 쉴드를 잘 활용해가지고 플레이를 좀 해줘야 됩니다. 어, 이 상대들이 거친데? 지금 가로치 긁어주고 살짝 위로 일단 돌진 챙겼고요.
한 주면서 싹싹 참치 참치 아, 그렇지 바로 참치. 아 까비 아우. <laughs> 아 이거 진짜 너무 좋다. 이거 아니 진짜 이거 참치 슬라이스가 너무 좋아. 이 공격을 진짜 긁, 긁으면서 상대를 그냥 녹여낼 수가 있어가지고 진짜 좋습니다. 궁은 너 저한테 쓰고. 그렇지, 좋아 좋아요. 일단 제가 저, 조는 장자, 잘 장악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가면서 싹싹 그렇지 자 참치 <laughs> 잡을 수 있지. 그건 구십구 퍼센트까지 남겨놓고. 친구 어딨니? 어? <laughs> 야 이거 진짜 너무 좋아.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켄지 성능 테스트 한번 해봤는데요. 아, 이, 이 brawler 또 슈퍼셀 공식 적용된 brawler답게 굉장히 또 아주 좋은 brawler로 나왔네요. 약간 약간 너프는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이제 때리면은 체력 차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에드거처럼 굉장히 또 암살자임에도 잘 버팁니다. 잘 버텨가지고 어쌔신 brawler임에도 불구하고 적을 암살하는 느낌보다는 적을 딱 물어가지고 진짜 끈덕지게 안 죽으면서 계속 살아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. 거기다가 궁극기까지 있어가지고 이제 때리다가 체력 없으면은 참치 슬라이스로 삭삭 긁으면서 체력 다시 채우고 또 공격하고 약간 이런 플레이가 좀 가능해가지고 상대 입장에서는 아주 또 굉장히 좀 까다로운 brawler가 좀 아닌가 싶습니다. 약간 모티스의 능력도 좀 있으면서 좀 드라코처럼 버티면서 이렇게 공격하는 플레이가 좀 돼가지고 아주 이 brawler 또 많이 사용하는 brawler가 좀 아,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